느낌이 좋은데? 할 수 있어.
어서 쏴, 강산!
심장이 뛰는 게 느껴져. 강산, 널 이기고 말겠어!
널 믿는다, 강산!
나도 널 믿어, 친구!
점프해 강산!
고슈!
리퍼볼! 불꽃을 튀며 공중에서 격돌합니다.
제트슈! 네가 얼마나 형편없는지 똑똑히 보게 해주지. 나이트메어 롱기르! 메탈 드래곤 트래쉬!
버스트 피니시! 승자 루이 선수!
<laughs> 너무 약해서 웃음밖에 안 나네.